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coughs> 안녕하세요. 주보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용으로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쉬러 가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글로 쓰면은 조금 <coughs> 많이 확인을 못 하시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해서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인사드리고, 우리 유튜브 친구들에게 인사를 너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인사드리고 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지금 제가 <coughs> 식기세척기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소음이 조금 들릴 수 있는데 좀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목소리가 엄청 <laughs> 맛이 갔죠? 지금 제 목소리가 엄청 이상한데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감기에 <coughs> 걸려가지고 지금 좀 목소리가 많이 맛이 간 상태예요. 여러분들은 여름 감기 조심하세요. 몸은 더운데 뭔가 으슬으슬하면서 춥고 막 계속 기침은 나오고 이런 상태가 좀 지속되고 있어서 힘드네요. 예. 어쨌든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점 몇 가지를 조금 이야기하고 또 제가 할 말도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몇 가지. 1번, 장기 후방을 왜 하나요? 이거 좀 궁금해 하실 만한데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아프리카 TV에서는 6월 12일부터 장기 휴방을 시작했고, 지금은 6월 지금 며칠이지? 18일인가 19일인가 그런데, 우선 장기 휴방을 하는 이유는 그 유튜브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2월 달에 실버 노방종을 하면서 한 달 동안 방송을 못하고 되게 긴 시간 동안 방송을 하면서 패턴이 엄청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 막 트롤들 만나고 막 저격로 만나고 막 채팅에서 너는 절대 못 올라가, 넌 평생 브론즈야, 아니 넌 아이언이야, 넌 실버에 절대 못 올라가, 막 이런 채팅들도 많이 보고 막 얘 실버 노방종 왜 함? 막 이런 뭔가 반복된 질문들, 뭐 장난치려고 긁는 댓글들, 뭐 여러 가지 여러모로 조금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딸려가지고 그때부터 꼭 쉬고 싶었는데, 그 뒤에 바로 멸망전이라는 이제 BJ들의 축제 멸망전이 열려가지고 롤을 좋아하는 BJ로서 참여를 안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제 멸망전을 하다 보니까 멸망전이 끝나고 또 바로 추알 옥션이라는 이제 저 티어들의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대회를 하게 되어가지고 또 추알 옥션에서 제가 1등을 했어요. 우승을 했습니다. 저희 팀이. 예.
아무튼 이렇게 연속적으로 어떤 소소한 이벤트들에 참여하게 되면서 좀 장기 휴방이 좀 늦춰졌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점차 늦춰지다가 제가 너무 체력적으로 한계가 오더라고요. 너무 이 자도자도 풀리지 않는 이 피로감과 그리고 뭔가 좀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아, 너무 쉬고 싶다. 방송을 하는 게 좀 힘들다. 이렇게 느껴져가지고 이번에는 기필코 쉬어야겠다. 이번에는 기필코 쉬고 와서 좀 더 쌩쌩하고 리프레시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쉬는 시간을 갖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얼마나 쉬나요? 궁금하실 텐데 얼마나 쉴지는 아마 한 달에서 한 달보다 조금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방송에 복귀를 해도 유튜브 소스가 나오고 편집해서 올리는 시간까지 하면 유튜브는 조금 더, 아우, 저 목소리 너무 안 좋다. 미안합니다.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예상을 <laughs> 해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뭐 궁금해 하실까요? 또 뭐 궁금해 하실까요? 요즘 올렸던 영상에 있어서는 약간 이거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꾸보리 마지막인가요? 꾸보리 왜 마지막인가요? 이런 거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coughs> 미안합니다. 제가 휴방에 들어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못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케미가 잘 맞는 친구와 방송을 하는 거 너무 좋지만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면 네, 또 노잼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조금 텀을 두고, 만약에 한다 해도 텀을 두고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고요. 아마도 네, 그런 생각이 있고요. 근데 티뉴랑 되게 많은 방송을 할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직은 모르겠고, 그리고 방방바 해주시는 거 아시죠? 살짝의 이게 과몰입이 조금 생기면 이제 그걸 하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빡세지는 부분이 지금도 살짝의 댓글에 약간의 과몰입이 <laughs> 있으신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방송은 방송입니다. 방송은 방송이니까 그거 좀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궁금해 하실까? 아, 쉬는 동안 뭐 하실 거예요? 이런 거 좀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제가 뭔가 목적을 가지고 쉰다기보다는 한 2년 전에 제가 장기 휴방을 했었어요. 그때는 이사 문제로 제가 원룸에 살다가 조금 큰 집으로 이사하기 때문에 모든 가구, 가전제품 다 사야 됐고 막 이래서 제가 한 달이라는 휴식 기간을 가졌었는데, 이번에는 아무런 목적이 없이 나 너무 지치고 조금 힘들어가지고 리프레시 겸 리프레시 하려고 쉬는 거기 때문에 이번 휴방에서는 푹 쉬고 오지 않을까. 푹 쉬고 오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몇 가지 알아가고 싶었던 공부들? 그런 거 조금 하고 그렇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솔직히 뭐 공부를 많이 하고 싶다 이런 생각보다는 저는 정말 한 달 동안 너무 푹 쉬고 싶고 방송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방송에 대한 걱정이 많아가지고 그런 걱정 조금 덜 하면서 잘 먹고 운동하고 잘 일어나고 이런 생활을 조금 하고 싶다. 예. 그래서 잘 쉬고 오기입니다. 잘 쉬고 와야 또 열심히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휴식이 필요하니까. 예. 그럴 것 같고 또 아, 맞다. 그리고 쉬는 동안 유튜브 안 올라오나요? 네, 안 올라옵니다. 네, 안 올라오고요. 그냥 푹 쉬러 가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는 안 올라올 예정이고, 7월 7일쯤에 아마 게임 광고 영상이 하나 올라갈 거예요. 게임 광고 영상 아주 재밌는 게임 광고 영상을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또 많은 참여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주목해주세요. 주목, 주목, 주목. 자, 여러분, 보리튜브의 편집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보리튜브의 편집자를 구합니다. 제가 가장 최근에 이제 편집자분을 모셨는데, 모집을 했는데 정말 마음에 드시고 되게 유능하신 분을 뽑았는데 그분이 워낙 유능하셔서 여러 가지 스케줄이 너무 많으신 나머지 저와 스케줄을 맞추기가 너무 힘드셔가지고 제 채널을 아무래도 감당하지 못하시겠다고 하셔서 새롭게 편집자를 모집하게 됐습니다. <laughs> 새롭게 편집자를 모집하게 되었고요. 우선은 자세한 거는 모집 공고를 낼 예정이니까 편집자분들은 꼭 모집 공고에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예. 형태는 지금 건당이나 아니면 모니터링 하면서 완전히 전담해주시는 편집자분, 두 가지 형태 둘 다 고려 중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형태로 우선 지원을 해주시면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나 이런 것들 좀 보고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집 공고 올라올 때 꼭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따로 또 유튜브에 인사를 드리는 동영상을 찍게 돼서 되게 신선한데 좀 제가 쉬고 와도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푹 쉬고 한 달 뒤쯤 돌아와서 또 재미난 영상, 활기찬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리튜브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한 달 뒤쯤에 또 밝은 모습으로 감기도 싹 다 나은 모습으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보리튜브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 달 뒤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